여름나기에 꼭 필요한 전자제품 세일품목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USB 충전식 접이식 전기모기 킬러 Zanzare Mata Fly 투 모기 방지 마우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작고 휴대하기 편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모기나 파리를 효과적으로 잡아주면서도 냄새나 소리 없이 깔끔하게 처리해줘요. 또한 USB 충전식으로 배터리 교체가 필요 없어서 경제적이기도 해요. 집안 어디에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여름철 모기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이렇게 효과적이고 편리한 Zanzare Mata Fly 투 모기 방지 마우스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중독될 거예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더워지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TOPK 미니 휴대용 선풍기 USB 데스크 선풍기인데 강한 바람과 저소음으로 작동하면서 삼 단계 바람 조절이 가능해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선풍기는 진짜 작동이 잘 되고 바람 세기도 생각보다 세요. 뒷자리 송풍용으로 차 안에 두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또한 깔끔한 마감과 만족스러운 풍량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이번 여름 이 선풍기와 함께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KINSCOTER 다기능 전기 선풍기 순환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선풍기는 조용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침실이나 사무실에 두기 딱 좋아요. USB 연결로 충전이 가능한데 실수로 충전식이 아닌 제품을 받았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구매하면 되니까요. 바람은 좋고 크기도 앙증맞고 벽에 걸 수 있는 무타공 부품도 함께 제공돼요. 소음도 조용하고 선풍기보다는 서큘레이터에 가까운 제품이랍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서 추가 구매 의향이 있는 분들도 많아요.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즐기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